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 후아유. 어, 주님, 어, 지난 주일 밤도 지켜주시고 또 새로운 월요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제 운동을 좀 해서 피곤해서 그런지 어, 새벽에 일어나려 했지만 새벽에 일어나지 못하고 아침에 일어났습니다. 어, 유튜브 영상을 보니 실시간이 시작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늦게나마 또 영상을 보면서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. 주님, 오늘 영상에는 아직 다 듣지 않았지만 어, 복음을 전하는 데 관해서 목사님께서 말씀을 나누고 계셨습니다. 어, 그 말씀을 들을 때 제가 예전에 어, 어떻게든 한 말씀을 전하고자 했던 그런 마음들이 생각났고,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그 일 때문에 저를 지켜주지 않았나, 이 가게가 어, 그 일 때문에 지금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지 않았나, 그런 생각을 문득 했습니다. 그래서 다시 그때 그 마음을 회복해서 하나님께서 찾고자 하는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고, 또한 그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의 심장으로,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주님께 기도합니다. 어, 하나님, 정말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, 예수님의 마음, 또 병든 자를 볼 때 아파했던 예수님의 마음, 그 마음으로 영혼들을 바라볼 수 있는 예수님의 심장을 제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도 그 마음을 담기 위하여 입사 루틴을 좀 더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